그의 이름이 담긴 에프비아이 문서가 수백 페이지에 이릅니다. 일부는 여전히 기밀 문서죠. 죽어서도 살아있는 남자. 수십 년째 목격담이 끊이질 않는 그를 사람들은 이렇게 부릅니다. 로큰롤의 황제. 그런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황제의 그런 마지막을. 엘비스 프레슬리. 그는 왜 욕실에서 죽음을 맞이해야 했을까요? 자, 투어 공연을 하루 앞둔 날이었어요. 여자친구 진저 올든과 시간을 보낸 엘비스는 아침에서야 잠자리에 들었죠. 해가 중천에 떠서야 눈을 뜬 여자친구가 옆을 보니 허전해요. 엘비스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아니, 이 사람이 아직도 화장실에 있나? 욕실로 가서 끼 문을 여는데 엘비스가 쓰러져 있더라고요.
어.
엘비스는 변기에서 한두 발자국 정도 떨어진 곳에 엎어진 상태로 발견됐는데요. 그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엘비스는 손바닥을 위로 향한 채 엎어져 있었어요. 살며시 얼굴을 내 쪽으로 돌렸을 때 코에서 약간의 공기가 흘러나왔어요. 혀끝은 이를 악물고 있었고 얼굴은 얼룩덜룩했습니다. 한쪽 눈꺼풀을 들어올려 봤는데 핏빛으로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비상벨을 눌러 집안에 있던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런데 다들 오자마자 입을 틀어막고 말았대요. 엎어져 있던 엘비스를 조심스레 돌리려는데 가운 안으로 맨살이 보여요. 둔부가 훤히 드러나 있는 거죠. 바지가 발목까지 내려가 있었거든요. 엉덩이는 살짝 치켜든 상태로. 헉! 엘비스! 엘비스 눈 좀 떠봐! 급히 얼굴을 안아 올리려는데 아! 이게 뭐야? 엘비스 입안에 뭔가 빨간 게 들어있었어요.
어? 피덩인가?
꺼내보니까 여러 가닥의 붉은 실오라기들이에요.
빨간 실오라기?
근데 법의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일단 입속에서 뭔가 이물질이 발견이 되면 어, 비구폐색성 질식사를 생각해 봐야 돼요.
음, 음. 그건 뭐죠?
어, 입과 코가 막혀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아, 비구
아,
예,
폐쇄성.
아,
붉은 실오라기가 막아서?
예, 뭔가로 이렇게 막지 않았을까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그럼 혹시 범인이 빨간 옷을 입은 거 아닐까요?
누군가가 죽기 전에 왜 다잉 메시지죠.
야, 난 이게 진짜 짐작이 안 가네.
그다음에 아까 그 고개를 약간 돌렸을 때 약간 공기가 이렇게 좀, 예,
네, 맞아요.
공기가 코에.
좀 나와 있다고,
네, 공기가 있었다고.
맞아요.
어, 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 보고 숨을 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
어.
오, 저는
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숨을 쉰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아직 살아있구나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뭐 심폐소생술도 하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사실 사망하고 나면 배에 있던 공기들이 좀 빠져나올 수 있거든요.
그건 뭐예요? 얼굴이 얼룩덜룩하고 눈이 빨갛게 충혈돼 있었다.
그거는 경부압박 질식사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소견이에요. 끈이든 손이든 뭐 이런 걸로 목을 조르니까 피가 얼굴 쪽에 몰리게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게 되면 얼굴이 빨갛게 얼룩덜룩하고 충혈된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타살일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이제까지의 소견으로 봐서는 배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돼요.
아, 어, 타살을 배제할 수 없다.
구급대가 집에 도착했을 때 엘비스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아,
엘비스의 나이 마흔두 살이었어요.
오, 어리네.
음, 젊은 나이.
음, 엘비스의 사망으로 전 미국이 슬픔에 잠겼어요.
미국 사람은 The King 하면 엘비스예요. 미국을 사실은 상징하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단지 그냥 가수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국가 그 자체라고 해도 조금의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미국의 일부라 불렸던 세계 탑스타가 왜 욕실에서 그런 모습으로 사망해야 했을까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사망 직후에 써졌던 감정서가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부검 감정서는 아니고 육안으로만 시신을 확인하고 쓴 감정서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검안서라고 저희 이렇게 부르는 건데요.
음,
사인에 대해서도 언급이 돼 있어요.
음.
사인에 대해서는 Hypertensive Cardiovascular Disease Associated with Atherosclerotic Heart Disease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음, 음.
아, 네?
Heart disease 하나 알아들었다. <laughs> Heart disease 하나 알아들었어.
근데 그
마지막에.
아, 예.
정도면은 다 알아들은 건데, 사실.
아, 그, 예, 그렇잖아요.
예, 뭐.
그래서 이거는 고혈압이 있는 심혈관 질환이 있고, 그다음에 죽상동맥 경화증이라고 하는 심장동맥 질환도 동반되어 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런데 이거는 사실 좀 믿기 어려워요.
왜요?
왜냐하면 어, 이거는 부검하기 전에 작성된 거라고 했잖아요.
음.
아.
그런데 이런 죽상동맥 경화가 심장혈관에서 보인다든지 뭐 이런 소견은 부검을 해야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사실 좀 추정한다.
음.
그리고 뭐 자연사로 생각된다. 어떤 특정한 외력이 안, 외상이 안 보이니까 그
아.
아.
정도의 내용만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서류라고 좀 생각돼요.
부검의들의 발표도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사인은 심장 부정맥 또는 불규칙하고 비효율적인 심장박동. 원인은 현재로선 즉시 파악할 수 없음.
근데 자세한 부검 결과는 가족들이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죠.
어.
어.
엘비스가 사망하고 사 년 뒤 축구장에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어.
그리고 한 남자가 가슴에 총을 맞고 쓰러졌어요.
음?
총격을 당한 피해자, 그 사람은 엘비스의 주치의 닉 박사였습니다. 현장은 너무 붐볐고 당시엔 씨씨티비도 없었기 때문에 끝내 범인은 잡지 못했습니다.
음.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죠. 닉 박사를 쏜 범인은 분명 엘비스의 팬이다.
아, 팬.
그 일이 있기 얼마 전 닉 박사는 재판을 받았거든요. 혐의는 과다 처방. 엘비스 프레슬리를 부검했을 때 몸에서 무려 열네 가지나 되는 약물이 검출됐던 거죠.
음.
모두 의사로부터 정식 처방받은 치료약이었어요.
음.
건강이 안 좋았나?
근데 그중에 코데인이란 약물이 일반적인 치료 농도의 열 배 이상 검출돼요.
이게 아편, 아편은 아시죠?
음.
아, 편하죠.
아편을 이제 정제해서 몰핀이 되는 건데 코데인도 사실 아편에서 유래한 약이거든요.
음.
네.
어.
아편에서 코데인을 약간 분리한 거죠.
응.
그래서 이 사람이 주장을 했던 거는 이거는 아편보다 좀 더 중독성이 약하고 진통 효과는 더 좋고 그리고 기침도 억제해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혹하잖아요.
어. 응. 응. 어.
근데 사실은 별로 그렇지 않거든요. 얘도 중독이 돼요.
어.
얘도 중독이 되는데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내가 결핵이나 폐렴 걸려서 기침하고 있어요.
네.
근데 코데인 먹으니까 기침이 뚝 끊겨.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계속 팔려.
그치, 안 먹을 이유가 없지.
그래서 이십구 세기뿐만 아니라 이십 세기에도 코데인은 계속해서 팔립니다. 나중에 밝혀진 건데 코데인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대사 과정에서 일부가 몰핀이 돼요. 이게 정말 진짜 마약이기 때문에 중추신경계에 바로 작용을 하고 우리 뇌 신경 전달 물질을 또 이렇게 건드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중독이 될 수 있어요.
어.
어떤 약을 계속 쓰다 보면은 이런 종류의 약은 특히 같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더 많은 약이 필요합니다. 이게 내성이거든요.
음.
그럼 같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 더 많은 코데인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러다 보면 치료 용량의 열 배까지도 가고 그거는 치사량이 되기도 하는 거죠.
아하. 엘비스는 수면제를 달고 살았어요.
아,
어.
음. 왜 연예인들의 직업병이라고 하죠. 불면증이 심했거든요. 그러다 공연을 해야 하는데 약 기운 때문에 몽롱하면 또 각성제를 먹었고요. 엘비스가 사망하기 전 마지막 이 년 반 동안 약을 얼마나 많이 처방받았는지 무려 만 구천 회.
뭐요?
만 구천 회요?
만 구천 회?
그거는, 그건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만 구천 회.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횟수예요, 횟수. 한 달로 치면 평균 육백삼십 회가 넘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치,
어,
육백삼십 회.
몸이,
그치.
음.
아니, 어떻게 그게 돼요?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하루에 스무 번 이상이라는 말이 안 되는 계산이 나오죠.
이러면 너무 많아요. 많아도 너무 많은 거고 연쇄 처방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잠이 안 오니까 수면제를 먹고
음. 음.
음.
또 수면제를 먹고 자꾸 졸리니까 일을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각성제를 먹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게다가 내성이 생기니까 음. 점점 늘어나고 이렇게 되면 건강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재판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래도 책임이 있지 않았을까요?
재판 결과는 무죄. 약물 처방에 고의성은 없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이었어요. 하지만 대다수 팬들의 생각은 달랐죠. 심지어 닉 박사는 그 후에 다른 환자들에게도 과다 처방을 하다가 결국 의사 면허를 박탈당했거든요.
어, 그래요?
아.
자, 이런 닉 박사의 말을 우리가 믿어도 될까요?
그렇다면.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의 심장이 멎은 건 약물 때문이다.
닉 박사가 사실은 괜히 무죄를 선고받은 게 아닙니다.
음,
엘비스가 어떤 모습으로 사망했는지 여러분들 다 기억하십니까?
그쵸.
네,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네.
화장실.
음,
자, 엎드린 채로 엉덩이를 치켜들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음.
만약 죽기 전에 아주 조금의 시간이라도 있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엘비스라면 뭐부터 했을 것 같아요?
아. 아, 일단 이거 올려야지. 이거 나 엘비스인데.
<laughs>
그럼 진짜.
맞아요. 너무 그렇잖아요.
어, 나는 당연히 구일일 불러주세요. <laughs> 저는 그렇게.
아, 어머나, 그 생각도
어, 저,
아, 근데 아주 조금의
못했어요.
어.
시간이니까요.
근데 저라도 바지부터 먼저 올렸을 것 같아요.
응.
근데 아까 여러분들이 최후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바지를 올릴 틈도 없이
음.
음.
그니까.
그대로 쓰러졌고 그대로 숨을 거뒀잖아요.
맞아요.
네.
엘비스가 사망한 현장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음.
뭐 몸부림친 흔적 하나 없이.
음.
좀 이상하죠. 어, 왜냐면 수면제를 먹고 침대에서 누워서 자다가 어, 중추신경계 작용이 떨어지게 되고 어, 호흡 억제가
네.
음.
생기면서 그 자리에서 그대로 사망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엘비스가 만약에 화장실에서 수면을 취하는 게 습관이 아니었다면 하의를 벗고 있는 채로 화장실에서 발견된 엘비스가 어, 이런 수면제 중독에 의해서 사망했다? 이렇게 보는 거는 좀 어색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엘비스의 심장을 멈춘 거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자, 일단 이 영상을 보시죠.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이거.
네.
My darling, I hunger for your touch. Alone, lonely rivers flow to the
어?
뭔가 땀을 많이 흘리시네.
sea, the sea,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죠.
to the open arms of
아, 너무 버거워 보여.
좀 살이 많이 쪘네요.
네.
살이 굉장히 많이 쪘죠.
확실히.
엘비스가 사망하기 바로 한 달 반 전 공연 영상인데요. 사람들은 이 엘비스의 달라진 외모를 보고 큰 충격에 빠지는데요.
어... 음...
사망 당시 엘비스 프레슬리의 몸무게가 몇이나 나갔을까요?
방금 그거 보면 백 킬로그램는 나갔을 것 같아요.
백 킬로그램 정도?
백 킬로그램 나갔을 거예요.
네.
백 킬로그램.
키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자, 엘비스 프레슬리 사망 당시의 몸무게는 정말 충격적이게도 백오십팔 킬로그램였습니다.
백오십팔 킬로그램? 음.
비만이 사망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사실 비만의 역설이라는 말도 있기는 한데요.
네.
꼭 비만한다고 해서 그 건강이 안 좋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어떤 특정 암 같은 경우에는 항암제 치료를 받은 후에 비만한 사람이 오히려 생존율이 더 좋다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음.
그런데 여러 가지 합병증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고 또 당뇨도 있고요.
생길 수 있는 부작용 중에 위험한 거는 당뇨죠, 당뇨. 아마 사망 전에 엘비스도 당뇨를 앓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당뇨.
옛날로 넘어가면 뭐 세종대왕님도 당뇨를 앓았다고 하고 뭐 루이 십사 세 이런 왕들이 대표적인 당뇨 환자였어요. 그 당시에 당뇨병은 굉장히 무서운 병이었거든요.
네.
어.
근데 뭐 당연히 아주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이집트에서도 파피루스에 소변을 많이 보는 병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뇨가 생기면 소변에 당이 섞여서 나가게 되고 그 당이 이제 삼투압 현상으로 수분을 당기니까 수분량이 늘어나게 되는데, 당뇨라는 병이 인슐린이 결핍이 돼서 생기는 병이거든요.
어.
물론 인슐린은 나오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찌됐건 인슐린이라는 게 뭐냐?
음.
당이 있으면 우리 몸에서 어? 밥 들어왔다. 아, 이거 빨리 저장하자! 라고 하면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막 나옵니다. 그래서 당을 잡아가지고 우리 몸에 저장을 해요.
어.
근데 이게 이 몸 주인장이 멈추질 않아요, 먹는 걸.
음.
먹고 먹고 그럼 혈당이 계속 높잖아요.
음.
그러면은 췌장이 뻗어요, 어느 순간.
아, 지쳤어.
인슐린 내보다가 아, 못하겠다 하게 이제 이렇게 되는 게 당뇨 같은 거거든요.
파업했네. 음.
이게 한 이십 세기 전에는 불치병이었어요, 이거.
십 대, 이십 대 당뇨병이 생겼다. 위험해요, 더. 왜냐면은 본인이 검사를 안 받는 경우들이 생겨요. 잘. 십 년, 십오 년 보내버리면은 처음 진단받을 때 이미 혈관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그건 되돌릴 수 없어요. 당뇨병이란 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손상들이 누적되는 병이에요. 잘 관리하지 않으면은. 손상받는 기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 부작용을 가지고 살아갈 확률이 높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의 심장이 멎은 건 비만 합병증 때문이다.
음.
음.
어허.
음, 일리가 있는 것
맞아.
저는 비만 합병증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그럴싸한 것 같아요. 아까 마지막 공연 그 영상을
어, 맞아요.
그 모습을 보니까 좀 충격적이었죠.
보니까.
음.
오.
자, 엘비스는 먹는 걸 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거의 매 끼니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정크푸드를
음.
음.
먹었던 거죠.
어.
그런 음식을 좋아하셨구나.
미국 미시시피의 투펠로. 저렇게 작고 하얀 집이 바로 엘비스 프레슬리가 어린 시절을 보내던 곳입니다.
아.
음.
아, 생각.
아.
미시시피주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미국에서 흑인 거주 비율이 가장 높은 주입니다.
음.
오.
반대로 이거는 제일 낮아요. 이것.
이게 낫다고?
그럼 소득?
오!
어.
음.
돈 뭐.
미연 씨 정답입니다.
오.
가구당 소득 수준은 가장 낮은 편이었죠.
아.
한마디로 어릴 때 엘비스는 집도 동네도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고작 방 두 칸짜리 아담한 집에서 부모님과 가족들과 또 함께 자랐는데요. 주로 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엄마를 굉장히 의지했다고 해요. 무엇보다 엘비스의 엄마는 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해주는 서포터였죠.
음.
음.
정작 엄마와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왜요?
음?
왜?
매니저가 엘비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엘비스, 군대 가자.
어?
군대?
갑자기요?
갑자기요?
매니저의 이름은 탐 파커였는데요. 신인 시절 엘비스를 한눈에 알아보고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만들어준 사람이죠.
아.
음.
음.
그런 탐 파커가 단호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비스, 아직 널 싫어하는 보수층이 굉장히 많아. 그 사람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으려면 방법은 하나야. 군대 다녀오는 것.
아.
아, 어렵다.
진짜.
Now another film personality, but not so happy this time, for Elvis Presley has just been awarded call-up papers, and it's into the barber's shop.
엘비스는 최정상의 자리에서 군대에 입대합니다. 그런데 오 개월 뒤
The army doesn't care for those
충격적인 소식이 엘비스에게 전해집니다.
아, 설마 어머니.
엘비스에게? 어, 그러지 마.
엘비스! 어머니가 위독하셔.
음.
급히 휴가를 얻어서 집에 도착했지만 이틀 만에 어머니는 결국 돌아가시게 됩니다.
아.
엘비스는 굉장히 큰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요.
아.
한동안 몸도 가누지 못했고요. 폭식을 시작한 것도 바로 그때 그 시기부터였습니다.
아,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런 식으로 먹었구나.
그렇죠. 바나나 파이, 치즈버거, 치킨 프라이 스테이크, 햄버거 스테이크, 카라멜 케이크.
음.
엘비스는 밤이고 낮이고 이런 음식들만 찾아댔다고 하는데요.
음.
달고 기름진 음식은 미국 남부 음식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아.
오.
제가 앞서서 열거했던 이 음식, 이 메뉴들이 미치도록 그리웠던 엄마의 집밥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맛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아.
아.
하지만 이런 식습관이 건강에는 굉장히 치명적이었겠죠.
음.
자, 그런 와중에도 엘비스는 늘 죽음의 스케줄, 피 터지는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삼십 일 동안 공연 횟수가 쉰일곱 번.
응?
아, 뭐 하자는 거야.
그러면 하루에 한
두 번
하루에 두 탕을 뛰어야 되네요?
번 이상?
하루에 두 번씩 해야 되는 거죠.
오.
분명히 건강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
불면증 때문에 잠 못 드는 날들은 계속해서 이어져 갔고, 그래서 수면제를 먹고 간신히 잠들었다가 다시 또 일어나면 각성제랑 진정제를 먹고 무대에 오르고 이러기를 계속해서 반복했다고 합니다.
아유. 음.
게다가 어느 땐가부터 신문에 자꾸 이런 기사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살찌고 뚱뚱한 퇴물, 엘비스보다 의상이 빛나. 마흔 살의 엘비스, 배 나오고 절망적.
음.
너무 자극적인데요?
음.
기자님 너무 안티 아닌가요?
음, 그러네.
그러게요.
어, 근데 이게 뭔가 다 외적인 거에 대한 묘사잖아요.
음.
음.
되게 열심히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데 안으로는 뭔가 썩어가고 있는데
그치.
음.
이제 이 내 노력은 보여지지 않고 어쨌든 외적인 걸로 이런 자극적인 기사가 계속 나오니까 엄청 속상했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제가 본 자료에서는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약물이나 비만이 아니라 다른 것 때문에 사망했다고 하던데요.
오, 그래요.
또 뭐가 있어요?
또 다른 게 있어요?
뭐지?
대장 안에 사 개월 정도 묵은 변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사 개월.
그리고 또 엘비스가 사망한 장소가 화장실이었잖아요.
음.
사망 원인이 변비다 이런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사실 변비가 생각보다 좀 위험하긴 해요. 어.
맞아.
그래서 미국에서는 연간 한 팔백 명 정도가 이 변비 때문에 사망한다고도
어.
와.
하고요.
오!
또 변비가 있으면 또 심혈관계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두 배 정도 증가한다, 이런 보고들도 있어서 단지 변비 때문에 사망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음.
하지만 이런 변비가 사인으로 고려될 만큼 엘비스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았었다, 이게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 그 무렵 의료 기록들을 보면 뭐 당뇨도 있었고 고콜레스테롤 혈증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부검 기록을 보면 엘비스의 심장의 무게가 오백이십 그램 정도 됐다고 그래요. 성인 남성 같으면 정상에서는 약 삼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음.
그러니까 심장도 굉장히 많이 커져 있었던 거죠.
네.
갑자기 쇼크가 발생하고 그것을 이겨낼 만큼 심장이 튼튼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대사 도미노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앞에는 몇 개의 도미노들이 하나씩 서 있어요. 그런데 이 뒤로 갈수록 도미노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이 앞에서부터 도미노가 무너지기 시작해요. 이 앞줄에는 인슐린 저항성, 뭐 간지방, 비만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뒤에서부터는 관상동맥 질환, 암, 뭐 뇌출혈, 뭐 심근경색, 뭐 하지절, 사지절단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엘비스 프레슬리도 이 마찬가지로 대사 도미노를 겪었던 거고요. 그런데 이 대사 도미노가 지-, 넘어지면서 그 뒤쪽에 말도 안 되는 변비와 어떤 심장 혈관 질환까지 가게 되면서 사망한 거니까.
근데 안 좋은 게 너무 많다. 안 좋은 게 너무 많았어.
그러게요. 이게 계속 악순환이네요, 진짜.
음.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하나라기보다는 여러 가지가 도미노처럼 주르륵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죽음으로 이어진.
음. 그러네요.
음.
자, 이 엘비스는 폭식으로 찐 살을 투어가 시작될 때마다 혹독하게 그런 빼는 그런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아.
그러던 천구백칠십칠 년 엘비스가 사망하던 바로 그 해, 엘비스의 머리를 담당하던 오랜 친구는 아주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음.
공연 준비가 그야말로 한창인데 이날 유독 엘비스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이때 누군가 쿵쿵대며 대기실로 찾아옵니다. 보니까 매니저 톰 파커인데 손에는 큰 바가지를 들고 있었어요.
뭐야?
근데 그 바가지 안에 얼음과 물이 잔뜩 채워져 있었던 거죠. 이제 곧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엘비스 어디 있어?
왜, 왜?
뭐야?
이 얼음물이 가득한 바가지를 내려놓더니 그대로 엘비스의 얼굴을 푹 담가버리는 거예요.
아, 이게 나쁜
예, 말이
미친, 무슨 사람이에요.
사람이네,
많네요.
나쁜 사람.
이거.
엘비스 정신 차려! 무대에 올라가야지. 팬들이 기다리고 있잖아! 이랬던 거예요.
와.
엘비스는 겨우겨우 몸을 일으켜 세우고는 그날도 허겁지겁 무대에 오르는데 문제는 앞으로도 무려 열 개 도시를 돌면서 열흘씩 공연하는 투어 스케줄이 줄줄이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음.
아.
엘비스의 머리를 손질해주던 친구가 물어요. 엘비스, 그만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니?
음.
그러니까.
그때 엘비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할 수 없지. 내가 돈을 벌어야 우리 팀도 지킬 수 있어.
음.
음, 씁쓸하다.
음.
그렇게 다섯 번째 공연까지 엘비스는 힘겹게 끝냈는데요. 결국 여섯 번째 공연 무대에는 오르지 못하게 됩니다.
아.